To tackle Fournette. He misses that tackle. And look what we have now. Great run by Fournette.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진 거야? 아, 속상하네. 풋볼 게임입니다.
He's got to get out of bounds, and he is able to.
아, 미국의 풋볼 플레이오프 중이잖아. 근데 또 예전 비디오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또 우리 미시간 졸업하신 브래디 형님 또 쭉 우리 또 뉴잉글랜드 출신이니까 나는 응원을 해왔는데 팀을 바꿨어. 팀을 바꿔가지고 챔피언 한번 하고 올 시즌 또 플레이오프를 나갔는데 와, 이거 연장 가는 줄 알았는데 다 따라잡았는데 아, 아침부터 남의 나라 경기, 우리나라 국가대표도 아니야. 나하고 아무런 친분이 없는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짜증이 <laughs> 내가 진 것 같은데. 아, 이거 운동이라는 건 참, 아, 근데 진짜 아쉽네. 한참 지고 있다가 동점까지 따라잡았는데 14초 남겨놓고서, 아, 일이나 합시다. 자, 뉴스는 오늘 Hardest Colleges to Get Into in the US 2022년 되겠습니다. 이게 CBS 뉴스, 그러니까 좀 공신력이 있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고, CBS에서 나온 article이긴 한데 Niche라는 설문조사 기관, 칼리지 랭킹 나오는 Niche에서 찾은 2022년 Niche 랭킹 for 50 hardest school to get into거든. 봅시다, 여러분. 자, 이렇게 생겼어, 웹사이트는. 근데 우리가 보통 말하는 질이 좋은 학교, 뭐 프로그램이 좋은 학교, 뭐 취업이 잘 되는 학교, 이런 이 보는 관점이 다른 것이야. 이거는 근데 조금 더 현실적일 수 있는 게 <laughs> 고등학생 입장에서 들어가기 어려운 학교의 수준을 뭐 이거를 100% 믿으라는 건 아니야, 여러분.
그냥 참고만 해.
들어가기 어려운 순위는 요 정도다. 그래서 50부터 시작하면 칼튼 칼리지 쭉쭉 내려가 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노스이스턴 49등. 이게 US 뉴스 랭킹이라든지 월스트리트 랭킹이라든지 이런 거랑 랭킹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가기 어려운 순위는 이들이 발표한 요 정도다. 뭐 양쪽을 다 비교해야지. 웨슬리안 있고 47등 NYU. NYU, 아, 이거 올해 다시 뽑으면은 이거보다 한 10등은 올라갈 것 같은데. Acceptance rate 엉망이요. 너무 들어가기 어려워졌어. 40등 해밀턴, 피처 칼리지, University California, 버클리 44등. 요거는 이제 out of state 들어가는 거랑 in state 들어가는 거랑 차이가 약간 있지 않을까. 자, 또 넘어가면 에모리 42등, 하버포드, US Military Academy, West Point, 그다음에 쿠퍼 유니언, 미들베리 39, 콜로라도 칼리지가 38이야. Really?
<laughs> 노틀댐 37, 터프스 36. 아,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터프스 우리 유학생들, 한국 사람들 이거보다 들어가기 어려운 것 같은데. CMU 35, CMU 마찬가지야. 이거보다 높을 것 같은데. 베이츠, 베이츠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다, 개인적으로. 33등 조지타운 또 마찬가지야. 이거보다 오, 위일 것 같은데. 캘리포니아 UCLA 31등, 툴레인, US Air Force, 바나드 칼리지를 따로 했구나. 콜롬비아랑 콜롬비아에 있는 여자 학교 바나드 칼리지. 그 다음에 워싱턴 University 세인트루이스 28등, USC 27등, 그 다음에 하비 머드 26. 하비 머드 근데 학교가 너무 작아. 이거를 조금 랭킹에 넣는다는 것 자체도 조금. 근데 어쨌든 acceptance rate로만 보면은 14%다 overall 이렇게 나와서 한 거고. 자, 윌리엄스 칼리지, 엠허스트 칼리지, 이 liberal arts 칼리지 one two top들 11% acceptance rate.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11%보다 미친 거야? 23등부터 봅시다. United States Naval Academy 8%. Oh my god. 그렇지. 이제는 10% 아래인 것 같아. 클레어몬트 맥케나 10%, 콜비. 콜비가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려워? 10%. 아, 그래. 우리 콜비 많이 안 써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familiar한 학교들 나오는 것 같아. 코넬, overall acceptance 11, 코넬 됐고, 존스 홉킨스 7.4 acceptance. 이게 참고로 여러분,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게 미국 사람들의 기준인 거고 아시아인이면 이거보다 조금 내려야 되는데 유학생이면 그냥 2분의 1로 때리고 인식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7.4 이러면은 한 3.8 정도? 그러니까 100명 중에 3.8명 붙는다. 이런 느낌이 더 낫지 않을까. 보든, 보든 들어가기 열나 빡세구나. 9%, 스와츠모어 9%, 노스웨스턴 9%, 밴더빌트 14등, 라이스, 라이스도 좀 작아, 학교가. 포모나, 그 다음에 아이비리그 중에 다트머스가 두 번째로 나왔네. 다트머스인데 야, 이거 하필이면은 굳이 하는 사진을 갖다가 이것을 할 필요가 <laughs> 있었을까? 야, 언니 이삿짐 싸고 있잖아. 들어오는 거니 나가는 거니? 됐고 넘어가. Acceptance rate 8%, 11등 유펜 8%, 듀크 올라왔고 브라운 이제 top 10이야. 7%. 아, 낮아졌다. 콜롬비아 8등 5%. 야, 여기서부터 이제 토할 것 같은데. <laughs> 5%. 그럼 유학생은 아까 반쪽 내렸으니까 2.5명 뭐 이런 거야. 예일 6%, University Chicago 6%, MIT 7%, 프린스턴이 4등이야. 들어가기 어려운 학교로는 6%, 칼텍, 칼텍 우리 또 자주 쓰진 않는 학교긴 하지만 어쨌든 6%. 칼텍도 너무 작아. 하버드 2등. 자, 대망의 1등은 여러분 빠박 스탠포드 되겠습니다. 하긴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는 확실히 들어가기 어려운 순위로 보고 나니까 올해가 지난해 지난 사이클에 우리 원서 썼던 학생들이 잘했구나 하는 생각도 든다. 유후! 막간을 이용한 오랜만에 이렇게 딱 어떤 깨우침? 생각보다 들어가기가 이랬었나 하는 느낌. 근데 잘했네, 우리 아이들은.
자, 요런 자료들마저도 뭐 100% 믿어야 한다, 뭐 이것이 틀렸다, 여기가 여기보다 높다, 요런 debate를 하자라고 비디오를 만드는 게 아니야. 그냥 참고로 보는 거야. 그리고 내가 만든 리스트 아니야, 여러분. 이거 어디 그래도 공신력이 있는 기관에서 나왔다니까 여러분과 공유하는 차원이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만 하고 얼추 맞는 것 같다라는 나의 생각도 있었죠. 이 순서가 뭐 2단계, 3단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뭐 그럴 수 있지만 그냥 overall 뭐 이 정도가 얼추 맞다라고 동의하고 싶다, 여러분. 참고만 하시오. 자, 요런 비디오들 가끔가다 랭킹, 또 내가 지원하고 싶은 학교에 얼마나 들어가기 어려운지 자극을 받고 스트레스와 자극과 요게 연결되어 있는 거 알죠, 여러분? 해서 만든 비디오야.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자, 여러분. 바이바이.